아, 그렇게 이기고 싶냐?
내가 이렇게까지 안 하면 너네 이길 수가 없어. 여기 아니야? 어.
어, 뭐야? 아, 깜짝이야.
뭐야?
너희들의 친구 김태매를 내가 납치했다.
어?
어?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Impostor야?
김태매를 구하고 싶으면 네. 김태매의 가방부터 찾아. 너희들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 시간뿐이니까 김태매의 운명은 너희 손에 달렸다.
네.
명심하도록.
야, 루카, 전화 거기 일일구 누르면 돼, 일일구. 뭔 수업 하는데 지금? 수학? 사회. 사회. 형이 알지? 정말 사회적인 인간인 거.
이 문제 한번 도와주세요. 저, 저 지금 풀고 있었거든요, 말하는.
봐봐. 문제가 두 개지.
네.
그럼 확률이 몇 퍼센트야? 오십 대 오십이지. 그러면 거의 네가 반은 먹고 들어갔다 보면 돼.
그죠?
이게 문제가 자유 기본권이지.
네.
응, 디귿.
디귿?
응.
니은과 리을이 자유권에 대한
누군데요?
정환.
정환. 정환. 정하이.
정하이. 영어로 읽는 게 나, 나았나?
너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볼게요. 영어로 도전.
예.
Good.
Is it just me?
Next. 재혁. English. English. Try, try.
Yeah.
English, English.
I'm trying best.
I'm, I'm trying best.
준규 is a genius. His attention to detail. Wow. He knows what he wants while making the members shine. He spots every note and singing style. He wants to tweak to improve the song. 준규는 천재.
야, 또 숫자 이거 구십에서 칠이면은 십 등.
다섯 개, 다섯 개. 패스로 다섯 개.
야!
아무것도 모르겠어.
우리 요시가 수학 천재 컨셉이잖아.
아빠니. 컨셉상 그렇지.
어, 빨리 해봐, 요시.
아, 영재라며. 재혁이 형.
머리 굴리고 있어.
수학 영재라.
머리 굴리고 있어.
난 이런 거에 약해. 난 준규 지금.
여기 뭐 숫자 없지?
A few moments later.
아, 페이지에 숫자가 안 적혀 있구나.
야, 데미안. 야, 데미안.
어? 어, 데미안 가져와봐.
어?
책 봐봐. 페이지. 어? 제, 데미안 페이지.
칠, 육, 일곱 번째 줄.
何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It's the motherfucking 아, 니가 엉덩이야, 그래.
야, 데미안 아니야?
데미안 아니야? 저거 편집해.
여기서 몸풀기. 이백오십오 더하기 오백사십삼.
어, 뭐라고요? 이백오십오 더하기.
근데 예담이 형이 또 진짜 예담이 없었으면 저희 팀이 또 브레인이잖아.
맞아요, 맞아요.
아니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네? 아, 이거 이만 삼천 원. 오케이, 이만 삼천 원. 이삼, 이육 이렇게 하면은 오천 원, 오천 원, 천 원. 사실 계산하지 말자. 어차피 그냥.
힌트 쓸게요. 힌트.
Nice.
힌트.
힌트 어떻게 주실라나?
지금 저희 놀리는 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다 오. 암산.
아, 암산 잘하는 척 하는 게 아니라.
이 초 만에 그냥.
재혁이 형이 자꾸 수학 영재라고 자랑하거든요. 나중에 한번 박살 내주시면.
오백이십육 곱하기 삼백칠.
만 오천삼백구십칠. 이걸 몰라?
그거면 다행이에요.
이거는 쓸모없는 걸 넘어서 이거 기분이 안 좋아. 야, 도영아, 너는 저거 푼 적 있어? 그럴 때, 아, 머리 아프다. 예담이 말고 해본, 해본 사람 있나?
루트 S.
데미안 접는 거지. 그래서 B에서 찾은 거를.
아! 어!
야, 이거다. 어? 야, 이거야.
어, 야, 야.
어, 이거야.
야, 재혁이 말한 거 봐봐.
야.
여기 giant slide거든?
슬라이드 이거.
근데 이걸 다 합하면 giant slide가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나왔잖아.
봐봐.
Giant 슬라이드.
맞잖아.
야, 윤재혁 뭐야? 그러니까. 윤재혁 뭐야? 윤재혁 뭐야?
Sexy food, sexy tasty. It's insane. Kill it.
Sexy food.
If you were a donut flavor, what flavor would you be?
제가 도넛이면요?
별로 맛 없을 것 같은데.
Can, candy?
어, 형은 약간 strawberry.
Yeah, strawberry and candy.
저는 토끼 맛.
동, 동물 맛으로 하면 안 되지.
해피하면 영 칼로리.
맞아요. Happy, happy is zero calorie.
멤버십 없어?
안 피해. 아, 뭘 피해? 안 피해. 빨리 찾아. 빨리 찾아. 빨리 찾아.
아니 나 진짜 아니야. 아사히가 나 도와달라 해가지고 그런 거야.
Kau seorang pembohong, penipu. Aku tidak akan tertipu lagi denganmu.
진짜야 얘들아.
나 진짜 나 울어. 나 진짜 나 너가 엑스맨이잖아. 나 울어.
진짜야. 나 아사히가 아까 예담이한테 고립됐을 때 준규형 준규형 한 거야.
그러니까 봐봐. 그러니까 네 말은 그러니까 걔가 예담이한테 고립돼 있었다고? 누구한테 고립돼 있었다고?
예담이 사이가.
근데 준규 예담이는 사이가 엑스맨이래.
This is Tunes Remix.
평생 피자 먹을 때 빵 가장자리만 먹기.
아하.
치킨 먹을 때 목만 먹기.
아.
피자 먹을 때 빵 가장자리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목은 안 먹었어?
어, 치즈 퍼스트 하면 되니까요.
초등학교 때 중국어
我我是구십칠 점?
때 구십칠 점.
어? 아, 넌센스로?
이거
십, 십육이잖아. 십이, 십이, 십이 빼면 십이 빼면 사가 되고 이것도 사, 십이 빼면 사, 그 삼이 돼.
십육에서 십일 빼면 사가 된다고? 아, 이거구나.
바다에 물이 많을까 하늘에 물이 많을까?
하늘에 물이 많을까?
원래라면은
이유는?
이유는
비가 내리기 전에 수증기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아마 하늘이 좀 더 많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멤버들이 아 똑똑한 사람들이 많네.
아.
시작할까?
어, 그걸로 가자.
저는 딱 생각나는 게 그거예요.
응.
Find your treasure. 네, ready for action 딱.
오, 좋은데?
준규 형, 재혁이 형, 예담이 형 마시고요.
Bernard Arnault. 스테파니 제르마노타.
삼십팔. 육십오.
빨린다. 백삼십오. 백육십오.
오십사.
백, 백삼십삼. 사십오.
이십 공팔 공칠 더하기 이십일 공팔 공육은 이십삼 공칠이팔.
더하기는 아니야?
공팔 공육 더하기 이삼 공칠이팔은
육십? 육십 재혁이, 재혁이 육십사만.
플러스?
육십, 육십사만.
이천삼백사십일. 사십일.
내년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천구백.
어, 형 무슨 손잡이에요?
오른손잡이야.
형은 무슨 손잡이야?
오른손잡이.
왜 태어났을 때 오른손잡이로 태어났겠어?
운명이 정해져 있다?
원래부터 운명이 정해져 있었던 거야.
이? 이? 여기 끝 잡고 너.
아, 아, 하나,
하나, 둘, 셋.
아. 근데 코인 다 썼지?
어, 코인 다 썼어.
Bro, wait, I heard my boy Hyunsuk wrote.
That's Oh, wow, wow. So I think someone from the rap industry came in to create this beat.
Whoa! Dude! Bro, this producer is good.
Producer knows what he's doing.
Producer.